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올뉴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올뉴 카니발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30대가량 보유되어 있고요. 또 코로나 및 거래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비대면 거래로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 카니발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라고 볼 수가 있죠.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실내는 9인승 프레스티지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추가 옵션이 노블레스 프로션급으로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가격입니다. 그러니 전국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동급 대비 이 차량보다 더 저렴한 매물이 있다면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전국 동급 시세 대비 5, 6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하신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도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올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7년 6월식 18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0만 8천 킬로 뛴 차량이고요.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HID 라이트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자, 외관은 앞쪽하고 이렇게 옆쪽면 제가 이렇게 둘러보고 직접 눈으로 봤을 때도 외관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네, 일단 휠 상태로 보시겠습니다. 휠은 아쉽게도 약간의 생각이 있을 정도 있는데 이 정도면 거의 제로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죠? 네, 이쪽은 보시면은 기스 거의 제로급입니다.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자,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시트 상태 정말 매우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 나가지고 제 눈으로 직접 똑바로 보고 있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네, 마지막 두 쪽 휠도 보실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요. 마지막 쪽 휠도 제로급이었으면 좋겠는데 어떨까요? 네, 제로급입니다. 네, 이제 한번 차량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아직도 약간 신차급 느낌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네, 일단 여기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네, 여기 VDC 220V 인버터 측후방 센서 있습니다. 요 두 옵션은 추가 옵션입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는 10만 7,953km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품용 차량 치고 이렇게 기름 많은 거 드문데 반 이상이 차 있습니다. 네. 자, 여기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자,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네, 이것도 추가 옵션이고요. 이 옵션 있으면 정말 편합니다. 좁은 길 갈 때나 지하 주차장 내려갈 때 웬만하면 휠 긁을 일도 없고요. 네, 자, 버튼 시동 있고요. 오디오 기능 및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있습니다. 앞쪽 이렇게 봤을 때 정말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이제 뒷좌석을 보시겠습니다. 네. 네. 자, 카니발에서 이 옵션 없으면 시체라고 하죠. Auto sliding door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그리고 USB 충전 케이블, 220V 인버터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뒷좌석 공조 기능 버튼 있고요. 자, 이렇게 뒷좌석까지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주 최상이에요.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4월 17일 기준 금액은 1,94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배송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